아니 제일 가까운데. 와 진짜 나한테 와서 그래 저 새끼. 이 W 도는 거는 볼 필요 없고 감으로다가 조심해야 되죠. mid 이거 2렙 갱각이죠. bottom이었죠. 저거 사드론 빵태다. 사드론 빵태. 아 정화 써도 죽었어요. 아 여기 싸우는 거 봐주러 가려다가 매혹각 때문에 무빙 치다가 그런 거잖아. 궁 다 썼음. 궁 다 썼음. Nice. 궁 다 썼음. 궁 다 씀. 점화 없음. Nice nice nice.
저는 6개월 가서 뭐 해도 핑 하는 술 먹고 이게는 욕실. 보겸 또 이미 롤을 하네? 말해다 말해.
아 아니 제일 가까운데. 와 진짜 나한테 와서 그래 저 새끼. 내가 훨씬 관여 많이 했어. 표식에 쓰고 존냐 사와야지. <laughs>
김영무면 20분 서렌이었다.
이게 바로.
내가 초반에 좀 못하긴 했지만 애들이 좀 너무 오버했다.
남 실수엔 한없이 깐깐하고 자기 실수엔 한없이 관대한 남자 중에 남자 김성태.